여러분, 밤에 소변 보러 세 번 이상 일어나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 환자분들 중 팔십 퍼센트가 이 다섯 가지 습관만으로 전립선 문제를 크게 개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서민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십오 년 넘게 전립선 질환을 전문으로 치료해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처방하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입니다. 사실 전립선 건강에 대해서는 아무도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은 이런 문제를 부끄러워하시죠. 하지만 통계를 보면 육십 대 남성의 절반 이상, 칠십 대가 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전립선 비대증을 겪고 있습니다. 이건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는 호두만 한 크기의 작은 장기입니다. 요도를 둘러싸고 있어서 전립선이 커지면 소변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오십 대까지는 대부분 전립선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내시지만 육십 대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소변을 다 본 것 같은데도 방광이 개운하지 않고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위험한 오해입니다. 최신 연구들은 일상 습관만 바꿔도 전립선 염증과 비대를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다섯 가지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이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물을 마시는 방법입니다. 물? 그냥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언제, 얼마나 마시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몇 시간씩 물을 안 드시다가 목이 마를 때 한 번에 많이 드십니다. 이렇게 되면 소변이 너무 진해지고 산성이 되어서 방광과 전립선 조직을 자극합니다. 이게 바로 밤에 자꾸 화장실 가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비뇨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이천 명 이상의 육십 대 이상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부터 오후까지 물을 골고루 마시고 저녁에는 수분 섭취를 줄인 그룹은 야간 빈뇨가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하세요. 우리 몸은 밤새 수분이 부족한 상태니까요. 그 다음 점심때까지 네 잔, 오후 세 시까지 두 잔을 더 마십니다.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이후로는 물을 조금씩만 드세요. 이렇게 하면 밤에 소변 때문에 일어나는 횟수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밤 네 번씩 화장실을 가셨는데 이 방법을 이 주 정도 실천하시니까 한 번 정도만 가시게 됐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습관은 식사입니다.
매일 드시는 음식이 곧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에 특히 좋은 영양소들이 있는데요. 먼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전립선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국제암학회지에 발표된 메타 분석을 보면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상 익힌 토마토를 먹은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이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익힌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를 올리브유와 함께 익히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우리나라 음식으로 치면 토마토 달걀 볶음이나 토마토 스튜가 좋습니다. 생토마토도 좋지만 익혀 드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에는 아연이 풍부한데 아연은 전립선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테스토스테론 균형을 맞추고 전립선 구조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호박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도 꼭 드세요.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세포 손상을 막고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권하는 식단은 이렇습니다. 식탁의 절반은 다양한 색깔의 채소로 채우세요. 빨강, 초록, 노란색 채소를 골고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현미나 잡곡밥, 그리고 견과류를 적절히 섞어서 드세요. 이렇게 먹으면 전립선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도 좋아집니다. 잠깐 여러분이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댓글에 지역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처럼 건강 정보를 찾는 분들 덕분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식후 산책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효과가 정말 큽니다. 상파울루 의과대학 연구팀의 조사 결과를 보면 식후에 가벼운 운동을 한 육십 대 이상 남성들은 가만히 앉아있던 그룹보다 전립선 비대 증상이 삼십오 퍼센트나 적었습니다. 식사 후에 걷는 게 왜 중요할까요? 먼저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전립선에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는 거죠. 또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당뇨병이 전립선 문제와 직접 연관되어 있다는 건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벼운 신체 활동은 C 반응성 단백질, 인터루킨 육 같은 염증 지표를 낮춰줍니다. 이런 염증 물질들이 만성 전립선염의 주요 원인이거든요. 점심과 저녁 식사 후 십오 분씩만 걸어보세요. 집 안에서 걸어도 좋고 날씨가 좋으면 밖에 나가서 걸어도 좋습니다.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달리기도 필요 없어요. 그냥 편하게 걷기만 하면 됩니다. 이걸 꾸준히 하시면 전립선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 환자 중에 칠십 대 분이 계셨는데 처음엔 소변 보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셨어요. 약도 드시고 있었는데 개선이 더뎠죠. 그런데 식후 산책을 시작하시고 삼 개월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확실히 나아졌어요. 이제 소변 보는 게 훨씬 수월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습관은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수면은 정말 중요한 치료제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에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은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 같은 필수 호르몬 생성을 조절하는데 이 호르몬들은 항염증 효과가 있고 조직 회복과 면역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암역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수면 장애가 자주 있는 남성들은 숙면을 취하는 남성들보다 진행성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두 배나 높았습니다. 수면은 테스토스테론 수치, 염증, 정신건강, 신진대사 균형 모두에 영향을 줍니다. 이 모든 게 전립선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자야 할까요? 하루 칠, 구 시간을 목표로 하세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오후부터는 커피를 피하시고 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그리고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시간에 주무세요. 이게 사치가 아니라 노화하는 몸에 꼭 필요한 회복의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안 와요 라고 하시는데 낮에 활동량을 늘리고 카페인을 줄이면 밤에 훨씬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댓글에 숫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밤에 소변 때문에 자주 깨는 게 더 걱정이시면 일 번, 소변을 봐도 방광이 다 비워지지 않는 느낌이 더 걱정이시면 이 번을 써주세요. 여러분의 답변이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습관인데요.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하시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정말 중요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성생활입니다. 몇십 년간 금기시 되어 온 주제지만 순수하게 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규칙적인 사정은 건강할 뿐만 아니라 전립선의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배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유럽 비뇨기과 학회지에 실린 하버드 연구팀의 획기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십팔 년 동안 삼만 명 이상의 남성을 추적 관찰한 결과 한 달에 이십일 회 이상 사정한 남성들은 그보다 적게 사정한 남성들보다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삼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설명하면 사정은 전립선이 오래된 체액, 죽은 세포, 염증성 단백질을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이런 물질들이 쌓이면 전립선 울혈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청소 효과 외에도 성생활은 골반 순환을 개선하고 전립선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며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만성염증의 주요 원인이 바로 스트레스거든요. 그런데 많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이 주제를 의사와도 상담하기 부끄러워하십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 건강을 우선시하는데 너무 늙은 나이는 없습니다. 신체적, 정서적, 관계적 문제가 있으시면 의사와 터놓고 이야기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는 판단하려는 게 아니라 도우려고 있는 겁니다. 배우자가 안 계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위행위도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도 선생님, 육십 살인데 혼자 살아요. 자위가 나쁜 건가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 전략적 수분 섭취, 표적 영양 섭취, 식후 걷기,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성생활, 이 간단해 보이지만 간단함 속에 힘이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제 십오 년 임상 경험을 보면 오래 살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분들, 칠십, 팔십 대가 되어서도 활동적이고 자신감 있고 독립적인 분들은 예방적으로 행동하는 분들입니다. 위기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비뇨의학과에 오세요. 첫째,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올 때. 둘째, 소변을 전혀 볼 수 없을 때. 셋째, 허리나 골반에 심한 통증이 있을 때. 넷째, 갑자기 체중이 줄어들 때. 다섯째, 소변을 봐도 방광이 가득 찬 느낌이 계속될 때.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전립선 비대가 아니라 더 심각한 문제일 수 있으니 절대 미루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시면 일 년에 한 번은 정기검진을 받으세요. 피에스에이 혈액검사와 직장수지 검사가 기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증상이 없는데 뭐하러 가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그래서 가는 겁니다. 증상이 없을 때 조기에 발견하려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무증상으로 정기검진 오셨다가 초기 전립선암을 발견한 분들이 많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물은 아침부터 오후까지 골고루, 저녁에는 조금만. 둘째, 토마토, 호박씨, 브로콜리를 자주 드세요. 셋째, 점심과 저녁 식사 후 십오 분씩 걷기. 넷째, 매일 칠, 구 시간 숙면. 다섯째, 규칙적인 성생활이나 자위행위. 그리고 정기검진을 꼭 받으시고 이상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오세요. 건강관리는 약이나 수술, 공황으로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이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이 다섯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 분들이 노화 과정을 어떻게 재정의하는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전립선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가 좋아지고 수면이 개선되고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 오늘이 전환점이 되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육십 대 남성이 있다면 아버지, 남편, 할아버지 격려해 주세요. 이런 대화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무시한 것을 내일 후회할 수 있지만 오늘 실천하기로 선택한 것은 앞으로 수년간 자유와 활력과 삶의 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혼자만 아시지 말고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이런 정보가 필요한 많은 남성분들께 도달할 수 있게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걱정되는 증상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의 질문이 다음 영상 주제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전립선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잘 사는 겁니다. 정보를 얻고 예방적으로 행동하고 무엇보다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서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최고의 시간은 오늘 건강을 돌보면 아직 앞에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